오늘은 짬뽕 라면 두둥 문어랑 홍합살 짬뽕 오짬 두 개.
팬을 달궈야죠. 고춧가루 많이 없네.
새 거 있어요.
음.
냉장고에.
고추기름.
이걸로 고추기름 됩니까?
네. 불맛이 좋아집니다.
신기하네요.
살짝 이게 탄내가 나거든?
음.
그럴 때 이제 같이 파랑.
헐, 너무 탄 거 아닌가요?
아니다 아니다. 이 정도 타줘야 된다.
오케이. 음, 냄새는 너무 좋아요.
음. 그리고 물 좀 주시겠어요? 라면 두 개 정도 끓일 양이니까.
어, 엄청 맛있는 냄새 나.
거의 중국 요리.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맛있는 냄새 나요?
플레이크랑 소스부터 이제
<gasps> 맛있겠다.
어, 두아띠, 그리고 이제 각종 플레이크들.
<laughs> 맵지?
어!
어떡해? 너무 매운 거 아니야?
여보, 불짬뽕이다 이거.
응?
기가 막히다. 근데 근데 장난 아니고.
대박. 어.
자, 한 모금만 딱 먹어봐.
네.
국물 안 먹어. 자, 이거 중국집에서 파는 불, 불짬뽕이야. 미쳤다리? 미쳤다리? 오졌다리.
음, 맛있다.
맛있지?
응, 맛있어. 맛있게 맵네.
맛있게 맵잖아. 그리고 이제 요걸 넣어야지. 고추하고, 고추 아직 안 들어간 거였어요, 여보. 이거 불짬뽕이야, 불짬뽕.
또
어, 문어인가요?
문어입니다. 자숙 문어입니다.
자숙 문어는 뭐죠?
한번 자숙이 한번 삶아져서 온 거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쓱 해주면 돼요.
음.
그리고 이제 면 투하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다 끝난 거예요, 이제. 면 두 개니까 이 인분.
저 찌끄레기도 넣어주세요.
좀 빨리 좀 준비 좀 해주시고 혼자 찍고 있습니까? 됐어.
짜라짜라짠, 짜라짜라짜란. 오!
모두가 건강해질 때까지 기대하세요. 정관장의 맥스. 정관장.
있지.
이렇게 잘라서 먹어.
아이고! 문어에
음.
철이 들어가 있는.
먹으면서 잘라서 먹으면 되겠다, 이제. 아, 맛있겠다. 건더기, 건더기 겁나 많아.
그니까 홍합이 진짜 짱 많아.
음. 항상 뭘 먹으면 항상 이게 홍합 같은 게 모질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끝이 끝. 맛있어.
와,
라면이든 뭐든 모름지기 건더기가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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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드세요.
음. 개꿀.
제대로다. 완전 고퀄리티인데 뚝딱 만들었어.
진짜 개꿀.
나도 먹자.
그럼 여보도 먹어야지. 먹었습니다.
뭐 맛있게 깔끔하게 먹었으면 됐어. 나는 여보가 잘 먹으면 돼.
고마워. 맛있게 먹었어.
오늘 술도 안 먹고, 아니 한 잔 먹고 딱 깔끔해.
이거 먹었어. 오백구 잔. 천 먹었다. 천, 천.
깔끔해, 좋아.
이제 치웁시다.
다 먹었어요.
우와, 도리뱅뱅이 뭐야.
아, 그래.
대박.